네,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그 본 결의안에 대해서 어, 저희 구, 국민의힘은 분명히 상정을 반대했습니다. 상정을 반대한 이유는 그 결의안의 내용에 있어서라기보다는 결의안의 제명에 성평등이란 단어 때문입니다. 이 성평등 단어는 양성평등으로 바꾼다면은 저희가 상정을 찬성하겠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야 합의 없이 상임위 전체회의를 이렇게 기습적으로 개회하고 의사일정을 직권으로 상정한 여성가족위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참담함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그간 국민들은 임대차 삼 법, 공수처법, 검수완박 등으로 이어지는 거대 야당의 입법 폭거를 무수히 목격하면서 지금 분노를 금치 못하고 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우리 여가위만큼은 여야 합의 정신을 대원칙으로 삼고 지금까지 원만한 상임위 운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송옥주 위원장은 전반기 국회 일정이 며칠, 며칠 남지 않은 오늘 표현의 논란이 있고 여야가 아직 합의되지도 않은 결, 결의안을 일방 처리하겠다고 통보해왔습니다. 이는 여가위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어떤 상임이든 어떤 안건이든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다 강행 처리하겠다는 대국민 선전 포고임과 동시에 압도적 의석수를 갖고 남은 이 년간 국민의 뜻을 무시한 채 입법 독재의 폭주를 이어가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불편한 것은 임기를 보름 남짓 남겨둔 김상희 부의장에게 마지막 선물이라도 주려는 듯이 자신의 임기 내에 치적을 쌓기 위해 결의안 강행 처리를, 강행 처리를 위해 이렇게 야당을 압박하고 송옥주 위원장은 그 거수기, 거수기가 되어서 여야 합의 정신을 망각한 채 지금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성평등 국회 실현을 위한 실천 결의안, 제안 이유, 기본적인 취지 모두 국민의힘 공감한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여성의 대표성 향상을 위한 노력, 성희롱, 성폭력 등 인권 침해를 금지하는 윤리 강령 제정, 초당적 소통을 위한 여성의원 전원회의 등 결의안의 내용에 대해서는 문제 삼지 않겠습니다. 저희도 찬성입니다. 반대하는 것은 결의안의 제명입니다. 성평등이 아니라 양성평등으로 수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양성평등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헌법에서도 양성의 평등이라는 표현을 헌법 제삼십육 조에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성평등 기본법, 또 여가부의 양성평등 정책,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등 현재까지 사회적으로 합의된 표현은 분명히 양성평등입니다. 그런데 결의안에서는 양성평등이 아니라 성평등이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성평등, 성평등이란 표현에 대해서는 여전히 사회 일각에서 우려를 표하고 있고 찬반 논란이 팽팽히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 합의가 되지 않은 표현을 국회가 나서서 사용한다는 것은 사회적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국민의힘은 제안해 왔습니다. 이런 이 문제는 전체 회의에서 바로 의결하지 말고 법안 소위에 회부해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해 보자고 계속해서 제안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묵살됐습니다. 지난 금요일 권인숙 간사가 결의안 상정 여부를 상의해 와서 분명히 저희는 양성평등으로 수정하지 않는 한 오늘 상정에 찬성할 수 없다고 어, 저희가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여야 합의 정신을 지키며 원만히 운영해온 국회 여성가족위원회가 이렇게 전반기 국회 마지막에 거대 야당의 폭거로 큰 오점을 남기게 된 것을 정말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어, 우리 국민의힘은 끝까지 여야 합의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여야가 합의하지 않은 오늘 의사 일정에선 저희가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크다란 오점이 남지 않도록 송옥주 위원장님께서는 우리 여당의 그 주장을 좀 겸허히 받아주셔서 이 문제를 심사숙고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예, 뭐 여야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질의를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양이원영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